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매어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땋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아멘. 어, 오늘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이십칠 장은 성소 안에 놓은 놓을 등잔대의 등불을 관리하는 사람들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언급하면서 끝을 맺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이십팔 장은 성막 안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의 의복과 그에 관련된 기물들에 대한 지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제사장이 성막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일을 감당하고 있는데 여호와를 섬기면서 또한 이스라엘 백성의 속죄를 돕는 다리 역할을 하는 것이 제사장이었습니다. 또한 이 십계명과 언약서에 기록된 토라라는 그 여호와의 법도와 율례와 교훈을 가르쳐서 여호와 하나님과 맺은 언약적 의무를 다하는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가르치는 일이 바로 제사장의 직무였습니다. 따라서 이 제사장이 입을 입는 의복은 일반 백성이 입는 옷과는 그 모양뿐만 아니라 질적으로도 분명히 구분되어야만 했습니다. 이전에 티비에서 재미있는 실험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 입는 옷에 따라서 달라지는 행동 양식에 대한 실험이었는데요. 군대를 다녀온 청년들, 남성들을 데리고 몰래카메라를 찍었습니다. 평범한 그 청년들에게 예비군복을 입혀놓고 관찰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평범했던 사람들의 그 발걸음이 팔자걸음으로 껄렁껄렁하게 걷기 시작하고요. 침을 뱉기도 하고 인상을 쓰고 어, 참 많은 것들이 변화하는 것을 보았는데, 그 사람들을 반대로 경찰 옷을 입혀놨을 때 갑자기 껄렁껄렁한 사람들이 규칙을 지키고 예의 바른 사람이 되고 오히려 다른 사람의 규칙까지 지킬 수 있도록 누군가를 선도하는 일을 하는 것들을 좀 보면서 이 우리가 입는 옷에 어떤 이런 변화를 줄 수 있는 보이지 않는 힘이 있구나라는 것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의복은 그 사람의 특별한 역할을 규정해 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하나님 백성으로 특별한 신분을 나타내는 거룩한 옷을 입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 시간 거룩한 옷을 입은 자답게 거룩한 길로 행하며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언급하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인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의 이름을 하나하나 호명하시면서 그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맡길 것을 모세에게 명령하시면서 이십팔 장이 시작됩니다. 이 제사장 직분이라는 것은 그것이 시작된 그 창설된 시점으로부터 아론으로부터 해서 그의 아들들에게 계속 위임하는 것입니다. 누구한테, 다른 집안의 누구한테 어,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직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대를 이어서 그 후손들이 계속 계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가문이 맡았던 제사장직의 임무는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즉 성막 안에서 그분을 섬기는 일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이 절에 거룩한 옷을 만들어 제사장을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예복이 거룩하다라는 것은 대제사장이 성소라는 거룩한 공간에서 사역할 때 입는 옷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옷 자체가 특별히 거룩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간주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제사장이 화려한 옷을 입는 것은 반대로 결코 자신의 어떤 놀라움, 자신의 어떤 지위나 능력을 과시하기 위함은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이 예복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충만한 매우 능숙한 장인이 만드는, 곧 모든 이 화려함을 가지고 있는 이 옷이 나타내는 것은 그 제사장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나타내기 위한 음, 화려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옷은 최고의 기술과 영성을 지닌 자가 최고의 재료를 사용하여 생산해낸 걸작품이었습니다. 육 절부터는 이 제사장들이 직무를 수행할 때 입었던 옷인 에봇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이 옷은 권위와 신분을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 어떤 옷을 입고 일하느냐는 매우 중요한 사안이었습니다. 에봇의 중요성은 다섯 색깔의 실로 짓는 것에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색깔이 등장합니까? 금실, 청실, 자주색실, 홍색실, 그리고 베실이라고 하지만 그 모시실, 이 다섯 가지 색깔인데 이 색깔들은 성막에서도 사용되는 휘장을 만들 때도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성막이 모든 것으로부터 구별되었던 것처럼 제사장들의 옷도 다른 것으로부터 구별되고 차별화되었다는 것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그 누구보다 제사장이 먼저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 아름다움을 반영해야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에봇이 제사장의 상체를 치장했는지 하체를 치장했는지 전체를 다 치장하고 있던 건지는 확실치는 않지만 학자들은 에봇이 제사장들의 의복 위에 두른 앞치마 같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검색해 보시면 잘 나올 겁니다. 에봇의 양쪽 어깨에는 또한 어떤 보석들이 있었는데 그 보석에는 열, 야곱의 열두 아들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은 무엇입니까? 세상에서도 직업에 따라 유니폼을 입습니다. 옷만 봐도 그 사람의 직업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죠. 그리고 제사장은 거룩한 옷을 입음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옷을 입는다고 저절로 그 사람이 거룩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어떤 사람입니까? 거룩한 제사장의 옷을 입고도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림으로써 죽임을 당했던 사람이 바로 나답과 아비후입니다. 제사장은 자신이 입은 거룩한 옷을 통해서 자신의 사명을 인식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또한 이 백성은 제사장이 입은 거룩한 옷을 보고 그들을 존중하며 그들을 통해 베푸시는 하나님의 그 속죄의 은혜를 인식했습니다. 여러분, 성도라는 이 단어의 뜻이 무엇입니까? 거룩한 자라는 뜻이죠. 제사장이 의복에 어울리도록 거룩하게 행해야 했듯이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이름에 걸맞게 거룩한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하시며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구약에 나오는 어떤 역사적인 역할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거룩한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신약의 제사장인 성도는 육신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영적으로 거룩한 옷을 꼭 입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성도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을 닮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닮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에서 닮아야 할 대상들이 있을 텐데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할 것입니다. 거룩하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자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들이 바로 오늘 시대, 신약 시대, 예수님 시대의 제사장들이 해야 할 역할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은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합니다. 눈에 보기에 화려한 옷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만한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으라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그런 우리들의 삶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옷을 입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 모두가 거룩한 제사장의 옷을 입고 이 땅을 회복시키며 우리 가정을 회복시키며 우리 직장을 회복시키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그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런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렇게 준비되어지는 시간 되기를, 그런 하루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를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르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 삶을 다해 에너지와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옷을 입지 않고 우리를 거룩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묵상함으로 하만 유혹에 빠지지 않고 주님만을 높이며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제사장에게 하나님 어떤 옷을 입혀야 할지 자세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거룩한 옷을 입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나를 돋보이게 하기 위하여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거룩함으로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의 그 겸손의 옷을 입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세상의 많은 것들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 노력하는 이 시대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긍휼과 온유함으로 옷을 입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기 위하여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으며 거룩함으로 세상을 이기는 아버지 주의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고 거룩한 나라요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아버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주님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살아있는 성도들 세상을 변화시키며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실 그 재림을 준비하여, 준비함에 있어서 부족함 없는 주의 자녀로 준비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삶 가운데 오늘 하루 가운데 주님 간섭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촌교회가 정말 제사장의 거룩함으로 잘 준비되어지고 하나님 아버지 등불이 준비된 신부로서 준비되어지는 귀한 기회가 되기 원하오니 주의 구원의 방주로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고 우리 각자의 삶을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어둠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로, 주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살아가기로 결단하며 준비하며 나아가는 우리 신촌의 모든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